상하이에 오면 게살 비빔면은 꼭 먹어봐야 하는 필수 음식. 그래서 그런지 항상 사람이 많아서 궁금했답니다. 남편이 비빔면 불호자라 늘 고민하다가 드디어 동네 게살면집에 방문했어요. 자리에 앉아 QR로 주문 완료. 홍차랑 방울토마토, 흰목이버섯 수프를 줘요. 식전 음식과 함께 차 한 모금. 우선 2인 세트를 먼저 주문했어요. 뜨끈하고 건강한 맛이 나는 닭고기탕은 리필 가능. 첫 번째로 시그니처 메뉴인 게살면과 새우살면. 두 번째 수저우식떡. 추가로 주문한 샤오롱바오와 미꾸라지도 나왔어요. 테이블이 꽉 찰 정도로 푸짐한 음식들. 면이 나오면 직원분이 직접 소스에 면을 풀어 비벼줘요. 새우살과 게살 그리고 게 내장을 넣어서 한 번 더 비벼줘요. 게살 샤오롱바오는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추천! 오늘도 시작된 남편의 먹방. 비빔면 안 좋아하던 남편 맞나요? 너무 잘 먹더라고요.
잘 먹는다.
게살 특유의 비린맛도 없고 면도 쫄깃하고 너무 맛있었어요. 새우살 비빔면보다 게살 비빔면이 10배 더 맛있었답니다. 롱샤는 까기 힘든데 까고 나면 살이 늘 작은 각자 한 그릇씩 싹 비웠답니다.